안녕하세요, PS입니다. 전략적 팀 전투 티에프티가 한국 서버에 상륙하였습니다. 오토체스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밝힐 정도로 사실 상당히 유사한 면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토체스를 원래 해봤던 유저들과 이번에 처음 접한 유저들 간 정보의 차이는 극심하겠죠. 그런 초심자분들에게 어느 정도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이 영상에 모든 기초 지식들을 담았습니다. 함께 배워보시죠. 티에프티는 총 여덟 명이 참가하는 게임이며 보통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까지 소요가 됩니다. 승리의 요건은 최후의 일 인이 되는 것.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걸까요? 각자 체력을 백 갖고 시작하며 매 라운드 일 대일 구도로 경쟁을 합니다. 이 싸움에서 진 유저는 상대 살아남은 소환수의 수만큼 체력이 비례해서 깎이죠. 이렇게 체력 백을 모두 소진하면 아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싸우느냐? 팀 파이트라고 했죠. 매턴 챔피언들을 사고 팔고 하면서 나만의 조합, 팀을 만듭니다. 그 팀들을 체스판에 배치해두면 시뮬레이션을 통해 서로 전투를 벌이죠. 마치 매니지먼트 게임 같달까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증이 크게 두 가지는 생길 겁니다. 사고 판다? 팀은 어떻게 짤까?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챔피언을 사려면 당연히 돈이 필요하겠죠. 그 재화는 어떻게 벌고 어디에 써야 할까요? 일단 버는 것부터. 기본적인 플레이 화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여기 표시되어 있죠. 그리고 매턴 몇 골드가 들어올지는 소유하고 있는 골드에 커서를 올려놔 보세요. 자세히 알려줄 겁니다. 그러면 들어오는 금액들은 어떻게 결정되느냐? 조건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급은 있습니다. 매 라운드 기본급은 오 골드씩 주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소유한 골드의 십의 자리에 따라 보너스, 이자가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십 골드를 가지고 있다면 일 골드 보너스, 삼십사 골드를 가지고 있다면 삼 골드 보너스. 이해가 되시죠? 단 오십 골드 이상부터는 항상 보너스가 오 골드로 고정입니다. 즉 육십 골드, 칠십 골드 많이 가지고 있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꽤나 중요한 정보이므로 서로 겨룰 때 이 정보를 표시해줍니다.
왼쪽에 저는 사십사 골드를 가지고 있으니 네 개의 문양이, 상대는 다섯 개의 문양이 따여 있으니 오십 골드 구간이겠죠. 이걸로 상대의 성장세, 투자 방식 등을 파악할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 조건입니다. 연승 중이면 보너스 골드가 들어오고요. 연패 중이어도 보너스 골드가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 연승이다. 일 골드를 더 주고요. 삼 연패다. 역시 일 골드를 추가로 줍니다. 마지막으로 사람과 결투하여 내가 이겼다면 그 즉시 일 골드를 얻습니다. 이건 또 중요한 게, 만약 내가 십구 골드를 가지고 있었다. 이길 것 같으면 가지고 있는 챔피언을 팔아서 이십 골드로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승리 수당으로 일 골드를 얻고 이십 골드가 된 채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니까요. 대신 예상치 못하게 졌다면 재빠르게 챔피언 하나 팔아서 이자를 늘릴 수도 있겠죠. 세부적인 전략은 추후에 다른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큼직큼직하게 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조합을 짜려면 챔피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겠죠. 자, 카드 게임이라 생각을 하고 여기 챔피언 카드에 적혀있는 내용을 읽어보면 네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바로 티어, 별등급, 종족, 직업. 일단 일반적으로 티어가 높을수록 궁극기나 챔피언 성능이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본인의 레벨에 따라 고tier의 챔피언이 나올 확률 다 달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게 레벨이 뭐냐면 매 라운드 플레이어는 경험치 이를 얻고 지금 보이는 저 경험치 바가 꽉 차면 레벨업을 합니다. 레벨이 높아질수록 아까 설명드린 나오는 챔피언들의 티어가 높아지고, 또 하나의 장점, 위에 여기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레벨에 따라 전장에 꺼내놓을 수 있는 챔피언의 수도 달라집니다. 남들보다 만약 돈이 여유롭다면 사 골드를 내고 경험치 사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사의 배수로 경험치가 모자르다면 골드를 사용하여 레벨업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그러면 티어만 높으면 장땡이냐? 그건 또 아닙니다. 보통 일 별 고tier 유닛보다 이 별 저tier 유닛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이 별 유닛을 만들려면 같은 유닛 세 개를 모아야 합니다. 만약 삼 별 유닛을 만들고 싶다면 이 별 유닛이 또다시 세 개가 필요한 거죠.
저희가 챔피언을 살 수 있는 슬롯은 총 아홉 개이므로 선택과 집중을 이 게임은 매번 요구할 겁니다. 이제 두 개 남았네요. 바로 종족과 직업입니다. 이건 이해하기는 쉽지만 익숙해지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 있는 시너지표를 초반에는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또는 여기 왼쪽 바에 설명을 읽어보셔도 되겠죠. 쉽게 말해 같은 종족 또는 같은 직업의 챔피언을 한 팀으로 묶는다면 추가 보너스를 얻는다는 내용입니다. 이 시너지들은 패치 때마다 분명 효율이 다 다를 것이기 때문에 아마 저희가 매 패치마다 시너지 추천을 드리지 않을까 싶네요. 또는 티어표 형태로 말이죠. 저희가 그러면 원래 궁금해했던 팀은 어떻게 짜는가 간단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티에프티는 운도 따라야 하는 게임입니다. 항상 내가 원하는 유닛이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죠. 때로는 연패를 의도적으로 타기도 하고 어쩔 때는 계획했던 노선을, 시너지를 바꿔야 하는 때가 오기도 합니다. 먼저 일 번은 초반에 특히나 강하게 나갈 때 상대가 많이 안 집은 챔프들 위주로 빠르게 별을 올리고 그 뒤에 잡히는 챔피언들에 맞추어 적당히 시너지를 챙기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어찌 보면 좀 애매하죠. 대신 시너지를 여러 개 챙긴다는 점인데 보통 이 방법으로는 끝까지 일 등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대신 사 위에 걸치기가 쉽죠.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 사 위 이상부터 엠엠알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나에게 운이 너무 안 따라준다 싶을 때 삼, 사 위를 노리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이들 이 노선을 계획하실 거예요. 확실한 조합 컨셉을 가지고 강력하게, 물론 이렇게만 된다면야 베스트이지만 굉장히 이게 어렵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시너지도 헷갈리고 상성도 잘 몰라가지고 첫 라운드부터 삼 번 노선을 계획한다기보다는 중반쯤부터 상황을 보면서 설계를 하는 게 좋겠죠. 자, 승리 요건, 돈, 팀 조합 짜는 방법까지 배워봤는데요. 사실 승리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아이템. 오토체스와 비교하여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아이템의 비중이 티에프티가 좀 더 많이 강합니다. 아이템의 조합표는 다음과 같고요. 내가 메인으로 키우고자 하는 친구에게 아이템을 몰아주어 조합을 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일 순위 아이템들이 몇 개 존재하는데요. 이건 매 패치 때마다 또 달라지겠죠. 예를 들면 피브이 때는 이제 지크라던가 구인수, 쇼진 등 인기 좋은 템들이 많습니다. 황금 뒤집개라는 템이 있는데 이건 다음 영상에 소개를 좀 더 자세하게 드릴게요. 결국 이 하이템들을 계속 체크하고 챙겨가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의 전체 구성을 보면서 TFT 기초편을 마무리할게요. 처음에 이제 공동선택, 이른바 회전초밥 단계가 있습니다. 이때 유저들은 결계가 풀리면 뛰어가서 원하는 챔피언, 원하는 아이템들을 고르는데요. 사분의 일 바퀴를 돌았을 때 결계가 풀리며 이때는 보통 내가 원하는 아이템 위주로 골라오는 게 더 좋습니다. 그 뒤 기본적인 팀 조합을 짤 수 있게 creep들과 세 번 싸우게 해줍니다. 이때 아이템도 얻고 기본적인 챔피언들을 사고 팔면서 조합을 갖추죠. 본격적인 라운드입니다. 세 번의 피브이피로 사람들과 일 대일 겨루고 회전 초밥 단계를 한번 거친 뒤 피브이피 두 번 더 싸우고 마지막에 피브이 creep들과 싸웁니다. 아이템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 라운드는 회전 초밥 단계와 피브이 단계이며 다섯 번의 피브이피 라운드 동안은 전략에 맞추어 승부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회전 초밥부터는 체력이 낮은 유저들부터 두 명씩 나와 챔피언을 먼저 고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기초 중에 기초 설명이 끝났습니다. 이 정도만 익히고 일단 직접 부딪혀보세요. 물론 처음에 어색하고 좀 조합도 짜기 어렵겠지만 기본적인 플레이 흐름을 몸으로 느끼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기초편도 끝났으니 심화편으로 돌아와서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지 못했던 미세 팁들, 성장할 수 있는 발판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